고금당의 유래는 옛날 금당사 황금절이다. 옛날 금당사라 해서 고금당사 사에서 터만 남아서 고금당 고금당으로 불러옵니다. 그래서 산성이 임진왜란 때 폐허됐니 금당사 황금사원을 지금 복원하고 있는 중입니다. 민족정기를 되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복원불사를 진행하고 있는 거지요. 황금의 기어로. 예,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저 아래 예, 나옹암 황금굴법당 지붕도 금색으로 저렇게 칠한 겁니다. 이름 그대로 하기 위해서 다른 뜻은 없고요. 예, 황금굴법당 나옹암입니다. 나옹화상 도통하고 태조 이성계가 금척을 받아서 금잣대를 받아서 삼한을 통치해라 해서 금척 천명지인 이곳을 뿌리찾기 차원에서 산성이 호국불교 정신을 널리 선양해야 되겠다 해서 저 금당사 주지로 이천 년 부임해서 복원을 시작해서 지금 이십여 년째 복원불사 중입니다. 이 년이 있으면은 다 십시일반으로 되겠죠. 서두르지 않습니다. 원력 있는 분 한 분만 만나면 다 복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때가 있는 겁니다. 그 때가 좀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국태민안 멸북통일, 태극기의 영원하라, 자유 대한민국 만세, 미합중국 만세. 미국은 우리의 은혜로운 나라입니다. 일본으로부터 해방시켜주고 독립시켜주고 광복시켜준 미합중국 만세. 동족 오백만을 학살한 김일성이가 육이오 적화시키고 남침했을 때 빨갱이들을 막아내준 미합중국 만세. 그래서 오늘날 자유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겁니다. 미국 은혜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충성.